자, 오늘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함께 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함께 읽은 아, 이 역대상 이십구 장 말씀은 아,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감사 기도의 내용이죠. 그런데 그 감사의 기도를 올리면서 첫 번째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권능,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있사오니. 첫 번째 다윗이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아, 우리 만유 인류의 법칙을 만든 사람이 아이작 뉴턴이라는 사람이죠. 이 뉴턴의 집에 에, 무신론자 가족이 방문을 했어요. 어, 그런데 이 뉴턴이 이 태양계 모형을 이렇게 잘 만들어놨는데 그것을 보고 이 불신, 무신론자가 아, 감탄을 하는 것이죠. 어떻게 이렇게 정교한 계산으로 완벽한 태양계의 모양을 만들었습니까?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뉴턴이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이런 말을 해요. 아, 그 모형은요, 사실 어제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루 자고 나니까 저절로 생겨났습니다. 그것도 하필 제가 만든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완벽한 모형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무신론자가 굉장히 언짢죠? 놀리는 것도 아니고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자고 일어났더니 저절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아니 선생님 저를 놀리시는 겁니까? 그랬더니 뉴턴이 아주 심각한 표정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저 모형 하나를 저절로 모형이 저절로 생겨났다는 것을 믿지 못하면서 온 우주가 저절로 생겨났다는 사실을 네, 믿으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이 무신론자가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아니 이 모형도 저절로 생겨날 수 없는데 어떻게 온 세상이 우주 만물이 저절로 생겨날 수 있느냐? 그걸 믿을 수 있겠느냐? 믿을 수 없죠. 그래서 결국 이 무신론자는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사실 이 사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아요. 세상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모르니까 다 우연히 저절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 저절로 창조되고 저절로 이루어지고 저절로 존재하는 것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한 번이라도 조금이라도 생각을 해보면 어떤 것이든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도 없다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죠. 즉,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과 그 속에 있는 질서, 그 모든 법칙은 모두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 하나님 외에는 누구도 그걸 만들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내가 세상을 만들었다 이렇게 하시지, 뭐 공감, 맹자, 석가, 뭐 마호메트 누구도 내가 이 세상을 만들고 그 속에 질서를 만들었다 이런 사람, 이런 존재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을 만드셨다고 하고 그 속에 모든 질서를 만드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이걸 뭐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라고 그래요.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창조주 하나님. 우리가 창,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이 지금 만드신 모든 만물 가운데에서 다스리는 것을 만유의 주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만든 모든 피조세계를 여전히 그 하나님의 권능으로 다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생명이 이 땅 가운데 유지될 수 있도록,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 이게 중요한 것이죠. 자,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 내가 오늘부터 하나님을 믿어야지. 아, 내가 이제 믿음으로 살아야지. 여러분, 그 누구도 그럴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믿음을 주셔야만 우리는 주여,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먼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부르심에 대해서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느냐? 내가 져야 됩니다. 부르심에 응하면 구원을 얻는 것이고 응하지 않으면 심판이 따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생들을 다 부르세요. 우리가 앞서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어떻게 드러냈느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존재 증명 네 가지에 대해 배웠죠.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계시했느냐, 자기 계시에 대해서도 배웠죠. 우리가 아, 조금만 열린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 가서 예, 나는 하나님의 존재를 몰랐습니다. 예, 그렇게 부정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면 다 하나님이 존재하는 것 다 알면서도 믿지 않았다는 것. 예, 하나님 앞에서는 다 실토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뭐 그냥 아니 몰랐어요. 뭐 하나님 앞에서 소용이 없어요. 다시 이야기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지만 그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책임은 누가 져야 되느냐? 바로 우리가 져야 한다. 여기에는 구원받은 자의 순종도 포함됩니다. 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주권 역사, 역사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하지 않는 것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본인에게 있어요. 자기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잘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으로 말씀으로 또 사람과 모든 환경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말씀하세요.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하여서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완성할 수 있느냐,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느냐, 그것은 하루에 이루어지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순종함으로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구원받았는데 뭘 구원을 또 이루러? 그 얘기는 우리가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온전한 삶에 대한 책임은 내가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쫓아 사는 거예요. 세상에서 빛으로 소금으로 사는 겁니다. 그것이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여전히 하나님 만드신 모든 피조세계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삶에 섭리하십니다. 섭리하신다는 거 뭐라고 그랬죠? 네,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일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하신 대로 일하신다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그냥 우리를 방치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는 책망하시고 그래서 우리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어떤 일일까요? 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케 하시는 것. 예, 우리가 앞서서 함께 예, 말씀을 나누고 있죠. 하나님의 뜻이 뭐냐? 예, 우리가 그동안 이렇게 말씀을 정리해보면 첫째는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거룩한 게 뭐냐? 예, 다른 우상 섬기지 않고 가난한 사람 돌보고 그리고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행하고 서로 사랑하는 것. 여러분, 이게 거룩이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또 돌이키라는 거죠. 예, 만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벗어났다면, 여러분 우리가 항상 그 의의 길만 가면 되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잖아요. 나도 모르게 곁길로 갈 때가 있어요. 그러면 돌이키라는 겁니다. 그러면 살리라는 거예요. 예, 우리가 혹 주님의 말씀에 벗어나서 주님의 뜻에 벗어나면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된다는 거예요. 또 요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예, 항상 기쁨을 누리는, 누리고 또 오늘 말씀 나눈 것처럼, 예, 기도하는 삶, 예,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우리 가운데 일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그 일들을 감당할 능력이 있나요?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의뢰하라. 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네, 인도하심을 쫓아 살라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말씀의 순종이 필요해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할 때에 우리는 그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그 자유의지로 사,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 어, 하나님 주권적 역사로 어, 우리 가운데 역사하지만 우리를 로봇처럼 그렇게 만드셨느냐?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의 주권이 온 세상과 우리의 삶 가운데에 작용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유의지로 결정하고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을 자신이 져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어, 우리가 이 주권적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을 잘못 이해하면 기계적인 하나님 이렇게 오해할 수가 있어요.
예, 마치 우리를 어, 저 로봇처럼 그렇게 우리를 조종해, 조종할, 조종하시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그것과는 완전히 다르죠. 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것을 듣고 우리로 하여금 자발적으로 우리의 자유의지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떠나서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도 마찬가지고 이 세상 모든 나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떠나서 저절로 일어나는 일이 있느냐? 없다는 것이죠. 네. 우리는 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어요. 왜, 왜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까? 이제 대표적인 것이 이제 그런 것들이죠. 기근과 전염병과 전쟁. 전쟁이 없으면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께서 주권적 역사로 그냥 다 좋은 마음을 주셔서 다 그냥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병도 없고, 그리고 기근도 없고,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참 이상하죠? 네, 우리가 우리의 삶에도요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그럼 하나님을 잊어요. 그런데 삶에 조금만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자발적으로 우리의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관심은 항상 어디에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습니다. 즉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어, 요즘에 우리 아이들 많이 키우시죠? 네, 다 할머니들 되셔서 이제 애들 많이 키워요. 여러분, 아기를 키우는 엄마들의 관심은 어디에 가 있느냐? 네, 뭘 해든, 네, 밥을 할 때도 항상 애, 네, 화장실에 가도 뭘 해도 항상. 왜 그래요? 이 애기들은 어떻게 될지 몰라. 뭔 짓을 벌일지를 몰라. 그냥 예, 그냥 뭐 손에 담으면 막 다 주워 놓죠? 예, 말 안 들어요. 몰라요. 예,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그렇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 뭐 우리가 뭐 믿음이 좋고 성숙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에는 애기들 같을 것 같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관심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습니다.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 그 백성들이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고 있는가, 잘 지내고 있는가, 하나님은 항상 거기에 관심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왜요? 그래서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만드신 이유는 한 가지예요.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우리를, 우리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속성을 너무나 잘 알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약한지 아시죠? 사람이요, 정말 연약한 존재입니다. 정말 연약한 존재예요. 말 한마디에 넘어지고 낙심하는 것이 사람이라니까요. 한 가지 사건으로 조그만 일로 인하여서 여러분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이 뭐 대단한 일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닙니다. 우리가 연예인들 최근에 보면 무슨 악플 뭐 이런 소문 이런 것 때문에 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여러분 예, 어느 정도 인생을 살고 우리 입장에서는 뭐 그게 대수야, 뭐 그런가 보다 하면 되지. 그런데 그 사람, 그 사람들에게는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그게 뭐 대단해. 그런데요, 그렇게 인간이 연약하다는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뭘 뭐라고 하든 뭐 그런가 보다 하면 되는 거지. 그런데 그 다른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서 그 비난하고 그것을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릴 때에 막대기 다른 그렇게 하지 않으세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그냥 이리저리 그냥 그렇게 함부로 끌고 다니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철저히 인격적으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대하실 때에 깨닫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인격적으로 대할 때에 안 들면 그놈은 어떻게 할까요? 예, 그때에는 비인격적으로 <laughs> 대합니다. 예, 우리 아기가 며칠 전에 왔었잖아요. 예, 이게 이제 하지, 이게 하지 마 그러면 하지 마야 되는데, 아, 육 개월짜리가 뭘 알아. 그런데도 어, 신경질 막 승질나, 승질나요. 예, 엄마들은 안 그런데 남자들은 삼십 분만 해보세요. 신경질 나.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철저히 인격적으로 대하시는데 인격적으로 대하실, 대하심에도 깨닫지 못하면 그때는 강권적으로 역사합니다. 강권적으로. 여러분, 아이들이 밥 먹어라 그러면 밥 먹습니까? 에, 공부하자 그러면 공부합니까? 네, 그렇게 할 때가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아이들이 자꾸 뒤처지니까 그 다음에는 목소리를 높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요? 네, 작대기를 들어야지 어떻게. 파리채 들어야 된다니까요. 자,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세요. 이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권적 역사로 구원하시고 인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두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항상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이 그걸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 가운데 이 하나님의 생각이 떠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어떤 일들이 일어났을 때 아니, 재수 이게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다못해 우리 아침에 일어나면 뭐 꿈 거의 생각이 안 나죠? 그런데 가끔 생각나는 꿈도 있어요. 생각나는 꿈이 있으면 왜 이렇게 한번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왜 이런 꿈을 주었을까? 왜 이런 사람을 만나게 했을까? 왜 오늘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화를 돋구는가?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봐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모든 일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원하세요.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은 주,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우리를 구원하셨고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자유의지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알고 그 뜻을 분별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을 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자, 우리 찬양 후에 같이 찬양할 때에.